음. 그러면 그러면 있잖아. 그러면 뭐라 하는지 서운하다고 그래. 서, 음. 처음부터 얘기해. 너 서운하다고 그래. 아, 아, 아우님 안 그럴 것 같지? 음. 처음부터 얘기를 해. 형이 그거 네가 팔아줘. 아우님 가서 좀 팔아줘. 홍보도 해주고. 음. 왜냐면 본인들은 뭔가를 얻어먹고 싶은데 내 돈을 내더라도 뭔가 혜택을 보고 싶은 거야. 근데 나는 거기다 혜택을 주라고 얘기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거든. 어, 내가 얘기를 해줘. 어, 얘기를 해준단 말이야. 그거는 알아서 해. 아, 형님, 나 소주 열 병만 내가 먹을게. 예를 들어서 다섯 병만. 근데 내가 거기다가 내가 그러잖아. 야, 그거 내가 사줘야 돼. 다섯 병 얘기해서 대표님한테 말씀을 드리는데, 그거 어차피 내가 또 <laughs> 얘기를 해줘야 돼. 어? 그거 팔아줘야 하는데, 그럼 내가 가서 나중에 결제해줘야 한다. 응? 그래, 알아서 판단해라, 가서. 아, 현장 가서 판단해야지. 그걸 나, 나보고 뭐, 응? 소주를 다섯 병만 좀 주면 안 되냐. 뭐, 모임 가는데. 야, 이 굉장히 나도 어려운 거야, 이거. 남한테 이 부탁을 해야 하는데. 어. 그러니까 음료수 이런 거는 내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잖아. 아유, 그냥 음료수 하나 좀, 아유, 뭐 두 병, 세 병을 좀 주세요. 이렇게. 근데 그것도 내가 하- 해드리기가 그런 게 형수님한테 전화를 해야 하잖아. 그 형수님은, 예, 뭐 겪어봤잖아. 겪어보면 알지만은 딱 이렇게 바로 이렇게 흔쾌히 이렇게 뭐 주시긴 하지. 주시긴 하는데, 아, 내가 부담스럽다고. 그럼 내가 다음에 갈 때 뭐 치킨이나 뭘 하나 들고 가야 돼. 어, 아, 그렇지. 이거, 이거 부담, 어, 그 내가 저기 뭐야, 저기 뭐지? 어디야, 저, 저기 뭐야, 이- 아우님에서 저기 김치 원장님 잘한다고 해서 김치 원장님 전화해갖고 거기 손님들 가니까 뭐 맥주 한 다섯 병만 서비스 주라고, 예를 들어서 뭐 과일 한 잔 하나만 더 주시라고. 야, 이거 아마 그런 전화 아우님은 거의 안 할 거야. 왜냐면 관계 때문에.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구를 하는 거야. 거기다 갈 테니까 형님 얘기 좀 해주라고. 근데 내가 뭔 얘기를 하겠어. 그럼 얘기를 안 하면 예, 서운하다고. 아, 장도영 씨 뭐 얘기 안 했냐고. 어? 여기 다섯 뭐 다섯 병 주기로 하지 않았냐고. 그래 버리면 내가 얘기를 하지. 다섯 병을 달라고 한 나는 그 얘기를 해줘. 그쪽 거래처에다가. 아, 좀 오시면 말씀을 좀 해주시라. 뭐 콜라를 주시든 음료수를 좀 주시든 그냥 현장에서 판단해서 해주시라고. 아유, 죄송하다고. 내가 죄송하다고 그래. 부탁하는 거니까. 어, 얘기하지. 좀 어렵지. 음.
굉장히 어려워. 어, 왜냐면은 그 내 가인누님 보고도 그러니까 내가 포스를 좀 바꾸려고. 거기 포스가 좀 오래됐어. 오래 썼으니까 오 년 지나면 계약기간 끝났잖아, 그지? 포스 포스 가인누님 포스 하자, 포스 하잖아, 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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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 계산기 오래돼서 어 포스 하시잖아. 아니 포스라고 하잖아, 포스 계산기. 어 포스 포스 하시잖아, 포스 그거 하, 그 회사잖아, 포스. 포스 그래 계산하잖아. 아니 아니 식당 가면 다 있잖아, 포스. 거기가 오래됐다고 포스가. 내가 그 이사로 뭐 그 회사 이사로 어 그렇지, 오래 오래 계셨지. 나는 가인누님한테 얘기는 안 하고 가서 진작 가야지. 아우 막 사람들이 그런 거요. 막 뭔가 나 처음부터 내가 아, 아우님 거기가 여행 갈 거니까 어? 여행 가서 얘기해서요. 그럼 막 가서 직방으로 얘기하는 거야. 여행 뭐 이렇게 예를 들어 보험 뭐 보험하는 사람들 제일 무섭지. 야, 거기 보험이 화재 보험이 필요한데 그러면 진짜 한 시간 만에 가 있어 거기에. 어? 장 사장 나 이거 뽑아서 갖고 왔는데 이거 누구 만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막 영업할 때는 아주 기가 막혀. 그래서 조심스럽지. 사람 소개시켜줄 때는 조심스럽지. 그러니까 포스가 좀 오래됐단 말이야. 거기가 그 포스 놓는 데 있잖아, 자리. 그 입구에 있잖아. 거기에 자리를 하나 놓을 수 있어. 거기다 포스를 주방 쪽으로 옮기게끔 하면 좋거든. 주방 쪽에서 주방 앞에 거기 치우고 내가 못 치우게 하더라고. 주방 앞쪽을 거기다 테이블 몇 개 더 놓을 수 있잖아. 어, 주방 앞쪽에 거기 막 진짜 어, 그 그리고 입구 쪽에 거기를 좀 치워야 돼, 깔끔하게. 근데 포스를 내가 옮겨드리고 싶어도 어차피 새로 포스를 하면 안쪽에다가 설치해 주라면 되잖아. 아니야? 그거 기존 거 철거하고 그럼 깔끔하잖아. 그냥 내가 만질 필요도 없고 포스 옮겨주는 거 그 컴퓨터 있잖아. 그러니까 포스 새로 옮기면 새로 하면은 저기 안쪽에다가 설치하고 안 그래? 여기 바깥에는 그냥 철거하면 깔끔한 거 있잖아. 거기다가 어차피 신발 신고 들어가고 의자 같은 거 거기다 하나 더 놓을 수도 있고 테이블 이 인용 그 창 쪽으로. 그래서 얘기한 거지. 지금 내가 해병대 후배도 포스하는 친구 있는데 저번에 한번 식사하고 갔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무튼 아 거기도 그렇고 이게, 이게 거래처들 관리가 아우님도 알겠지만 쉬운 건 아니야. 다 거래 관계니까 금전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음, 잘 되는 데는 상관이 없지. 근데 안 되면 안 되는 데는 아 어려워. 나도.
춘세 가, 음, 춘세 가보면 알지만은 되게 어려운 거야. 거기가 쉽지 않지. 이게 그 식당에 어떻게 보면은 관계거든. 사람들 개인적인 유대관계가 있어야 가지. 내가 미쳤다고 막, 어? 아무 관계도 없는데 유대관계가 없는데 가서 팔아주진 않잖아. 아우님도 내가 볼 때는 뭐 중리동 쪽에 뭐 칠공팔공 오는 것도 어떤 관계가 있어야 오지 않아? 뭔가 친분 관계가 있던 거. 아, 어, 그래서 넘어온 거지. 음. 내가, 내가 춘세 형님 보고도 말씀을 드렸거든. 이제 본인 거는 다 한다. 어? 친구들을 다 자르고 든가 사천 명, 오천 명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그 친구들은 이미 다 알고 있다. 형님 뭐 하는지. 그러면 그 오천 명 자르기 싫으면 그 한 명씩 클릭해서 그분 거를 뭐 하는지를 퍼다가 올려라. 본인 거를. 예를 들어서 대연아우가 대연아우 그 명함 있잖아. 대연아우 거를 올려주던가. 안 그래? 이제 블로그에다 그걸 하시더라고. 열심히. 블로그에다가는 그걸 퍼다가 올리시는데 그 그렇게 해야 한다. 예를 들어서 뭐 아우님이 김채 원장 같으면 김채 원장님 거기 가게를 가서 꼭 식사를 안 해도 그 매일 시간이 없다고 하시잖아. 저녁에 어, 매장에 있으니까. 그럼 낮에 가서, 낮에는 또 그 연산에 가 계시니까. 그러면은 누가 해주라는 거지. 누가. 본인이 안 하면 누가 해줄 거야. 그러면은 본인이 시간을 무조건 만들어야 돼. 상대방한테 그 좀 해주려면, 그분이 올라면은 give and take잖아. 먼저 가서 좀, 어, 관심을 보여주고 그렇게 돼야 하는데. 음, 마, 많지. 많이 계시지. 근데 싸게 파는 문제 뭐 문제보다도 아, 참 어려워 어려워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거래처 중에 참 마음이 아프지만 제일 안 되는 거래처야. 그러니까 솔직히 우리 나한테는 마이너스고, 솔직하게 마이너스 거래처지. 나중에 보면 수입보다 아니 백 그램에 백 그램에 이백 그램에 만 이천 원에 먹는 식당이 어디 있냐. 그것도 제주흑돼지 무항생제를. 꼭 뭐 무항생제 이런 얘기 안 해도, 아유 그냥 제주돼지 다 그냥 무항생제 시스템이니까 꼭 뭐 인정 받아야 돼?